오늘은 저희의 생얼을 공개해보려고 하는데요. 누구 먼저 할까요? 저희 오빠 먼저 할까요? 저부터 할까요? 오빠 먼저 할래? 응. 오빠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지안아?
아니야.
오, 저희 오빠 얼굴입니다. 이번엔 저도 할까요? 잠시만요. 주세요.
다영정. 아직도 그거 하고 있어.
아, 유튜브.
죄송해요. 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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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박. 죄송합니다. 우리 아빠는 롱! 왜 저래? 끄, 까, 까. 우리 곰돌이가 좋네. 코딱지. 아이, 더러. 저기 뭐 하시는 건가요?
코딱지.
코딱지를 여기 눈에 던졌어요.
여기 코딱지를 하시죠?
응?
여기 코딱지를 하시죠?
당신 코딱지요.
그래?
응?
응?
못생김 가득. 못생김 가득.
네, 감사합니다.
못생긴 가득. 못생, 뭐, 무, 크. 못생긴 가득, 못생긴 가득, 못생긴 가득, 못생긴 가득. <laughs> 재밌네. 응? 어느덧 해가 졌다. 흐앙.
만난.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응?
인사하세요.
안녕.
다시 한번.
안녕.
안녕 가세요.